압력솥의 불편함은 줄이고 장점만 더한 똑똑한 냄비 알텐바흐 엑스쿠첸 저압냄비예요. 기존의 압력솥은 소리도 크고 가끔 터질 것 같아 무서움도 생겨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저압 냄비는 압력솥보다는 낮고 일반 냄비보다는 압력이 높은 냄비라 국을 끓이면 일반 냄비보다는 진하게 나오고 고기도 뼛속까지 야들야들하게 익혀주는 압력 냄비예요. 임플란트 의료기기에 사용될 만큼 안전하고 내식성 강한 최고급 316 스텐의 통 5중으로 만들어진 냄비로 이렇게 압력솥처럼 소리도 크지도 않고 평생 사용할 수 있는 가마솥 같은 냄비예요. 압력솥은 가끔 너무 익혀져 으스러질 때가 자주 있었는데요. 저압 냄비는 중간에 뚜껑도 열어 필요한 재료 넣을 수 있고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확인도 하고 간 맞추기까지 훨씬 편해요. 뚜껑 닫고 손잡이까지 딱 닫아주면 조리 시간도 절반으로 줄여주고 푹 익히고 우려내 고기도 야들야들, 압력솥의 장점은 그대로 살리고 편리함은 더한 냄비예요.